여러분,
벚꽃이 떨어지던 날 그댈 처음 만났죠. 낯설은 떨림과 두려운 설렘들이 뒤섞이던 날 이제서야 말해요. 난 많이 겁이 났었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을. 뀨람님, 뀨람언니는 오면 안됌니다. 뀨람언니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언니입니다. 언니도 아니야, 언니도 아니야. 저한테 막 욕도 했습니다. 저 채널 갖고 막 장난치고 함부로 막 하고.
약속해 잊지 않겠다고 날 다시 태어나게 해준 널. I promise you, I promise you 내가 더 많이 더 잘할게요. 약속해요 놓지 않겠다고.
이거는 제가 어제 만든 거예요. 뿌직님의 출처 내간신 고르빵. 그걸 똑같이 만든 겁니다.
빛나던 봄날
약속해요. 제가 워너원 진짜 팬입니다. 방탄소년단은 별로예요. 모르지만 워너원이 제 최고입니다.
단 하나라도 내 편이 돼주길 바랬던 그때 세상이 날 속여도 너만은 날 믿어줬었지. 피지 못한 꽃처럼 시들 수도 있던 날 알아봐줬던 너니까 흔들리던 날 잡아준 너니까
주먹으로만 액괴 만지기. 이 점인가? 폭신폭신한데.
안겨버린 달처럼 너무 예쁘게 어떤 빛보다 더 반짝여 영원해. 약속해요 잊지 않겠다고 날 다시 태어나게 해준 날.
I promise you, I promise you, 내가 더 원해야 해. 약속해요. 깜빡한 계절이. 아, 아니야, 답답해. 그럼 콕콕이하고 뒤집기 안 하고 액괴 만지기 어때요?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뒤집기 안 하고 액괴 만지기. 아니, 그냥 뒤집기는 빼고 바풍 안 하고 만지기. 꽉꽉이 하고 바풍 안 하고 만지기.
꽉꽉이하고 바풍 하면 안 됩니다. 어, 바풍 할 뻔했다. 뒤집기는 해주세요. 어, 어, 북에 빠졌어. 어떡해, 나 미쳤나봐. 내가 미쳤어. 뒤집기만 되는 건가? 뷰티풀 틀을게요. 어! 저 랩만 했어요. 우프, 우프.
당연히 과장 승진이지.
어제 풍선. 아, 소리 너무 좋아요. 이제 강다니엘 목소리 나올 겁니다. 오, 너무 심쿵. 어, 나왔다. 아, 어떡해, 나 미쳤어.
눈물 속에 밤새운 내 기도가 마음에 닿기를.
이제 꽉꽉이. 어, 내가 뒤집기 맨날 해, 계속 해버렸네. 아이, 나 망했어. 허무하게 끝나버렸어.
아직도 이 가슴 속에 남아있어. 솔직히 난 아직은 받는 사랑이 필요한가 봐. 홀로 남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두렵고 그때가 그리워.
이런 거 워너원에서 누구 제일 좋아해요? 저는 좀 많아요. 하성운, 배진영, 박우진, 강다니엘, 배진영 했죠? 그 다음에 박지훈, 윤지성. 아무튼 다 좋아해요. 그냥 다 멋있어요. 다시 돌아와. 그거 뷰티풀 노래 끝나면 영상 끌게요. 너무 딱딱한가? 딱딱하니 물이 추가할게요. 이거 물풀 아닙니다. 이 찰랑찰랑. 한번 물소리 들어보세요. 뭔가 물 튀어나갔죠?
견디고 있어 오늘도. I miss you so much.
됐다.
I miss you so much.
이렇게 눈물이 난다. 다시 가서 일본 나올 너니까 한 명 들어왔어. 왔어 왔어. 아찌님 안녕하세요. 아찌님 일 호 팬이네? 아찌님이 아니라 아찌님 일 호 팬. 아찌님이 누구죠?
이렇게 너처럼 예쁜 꽃이라고
네 옆에 있어 싶어 해. 멋진 모습을 하고 네 옆에 지나 싶어 해. 하풍! 오, 제일 잘 돼. 아직도 뭔가 딱딱한데. 물을 오줌 싼다. 하은이는 무서워서 오줌을 질린다고 한다. 오줌이 이렇게 투명해? 원래 누렇지 않나요? 됐다. 몰라, 일로와. 그냥 부메랑 틀까요? 조금 절반 하고 부메랑.
바보같이 아쉬움 많은 노래가 하늘에 닿기를 당신 향해 밤새운 내 기도가
저는 워너원 노래만 들을 거예요. 아이유 언니 노래도. 부메랑, 부메랑, 부메랑. 잠시만요. 음악 좀 틀게요. 아, 틀었지? 끌 뻔했다. 음악 소리가 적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 이거 노래 처음 듣는 건데 그냥.
Boomerang.
우와, 대박 신기하다. 노래가. 돌아버리라고? 알았어요. 아, 나 미쳤어. 어, 그럼 어지러울 것 같아. 뭔가 안 할래.
화살은 내게 퓨 하고 다시 날라와 날 괴롭히네. No, no, 내가 대체 뭔데 나를 미치게 해. 나도 나름 괜찮은데 hey. 어떻게 너는 나를 작아지게 하는 건지 I don't know, no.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 약간 버터 슬라임 느낌 난다요?
나를 봐, 나만 봐. 내 옆에만 꼭 붙어 있어줘. 어, 그대여 가지 마세요. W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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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g. Boomerang.
여러분 이거 알아요? 워너원 부메랑 하고 힘들다고 막 욕했대요. 뭐 배진영, 강다니엘 뭐 세 명 빼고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세 명 빼고 욕했대요. 워너원 멤버들이. 그래서 사과문 썼대요. 어떻게 워너원이 그럴 수가 있다니, 안 돼.
상관이 없어 다 뭐라 하던 너만 내게 있으면 돼. All I wanna do. 네 얼굴 행동 하나하나 다 Love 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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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봐.
음악 소리 잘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대여 가지 마세요.
지금 이 배터리가 십구 퍼센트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우와! 나 미쳤나봐. 손톱을 이제 잘라야 되나. 이렇게 오늘의 좀 바풍쇼를 한번 해보죠. 이렇게 푸딩님 따라하고 이렇게 해서 와! 오! 휴지!
Baby 넌 날아가 don't you know 얼마나 내가 원하는지 I promise.
활활 들을래. 부메랑 좀 별로야. 아니 별로는 아니고 그냥 처음 들어서 좀 뭔가 나중에 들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막 들어요. 여러분 감기 걸리셨나요? 저는 감기를 걸렸습니다. 전 막 기름진 거 근처나 아니면 입에 넣으면 기침을 막, 막 하더라고요. 아, 활활, 활활 노래 너무 좋아. 좋아. 여기 좀 바꿀까요? 부메랑, 아니 부메랑, 활활은 이런 어두운 거예요. 이렇게. <laughs>
뭐가 다른지 보여줄게. 날 따라 소리 높여 하나.
꼬집풍선. 오, 여자 쪼꼬미. 리듬 타면 이렇게 때리기. 이게 폭력? 아니, 안 할래. 이상해. 나는 음악에 소질이 없어.
부메랑이라고 한 것 같은데. 자, 이 물을 요 정도 붓고, 물이 너무 많은가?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 그냥 이렇게. 그냥 부어! 수영한다, 수영. 뭐야, 꺼졌어.
달려갈 준비를 해. Yeah, 불길이 활활 타오를 때 우, 어두웠던 시간을 태워 난 미친 now now now. 이제 내 미래는 밝지 like diamond. 몰라 몰라 또 나 주의 너무 너무 똑바로 봐. 우리가 걷는 길이 이제 역사로 남네. 남들과는 남다르지. 난 따라오면 다 돌리고 뛰어오면
아찌님이 계속 보고 있어. 감사합니다. 아찌님 이루펜 님이 보고 있습니다.
어둠이 내려고 높은 벽이 날 막아도 이제 난 내일이 두렵지 않아. 더 이상
조금 단단하게 해주기 위해서 세, 세제를 좀 넣을게요. 이거 사실 소다예요. <gasps> 너무 많이 넣었다. 어떡해. 어, 난 잘못했어.
남기지 말고 돌아보지 마.
야! 까르르. 어, 물 생겨. 어, 꾹 굳었어. 우와, 대박, 대박. 굳었어, 굳었어. 어, 뭐야, 굳었다. 굳었다. 소다 나빴다. 아니, 내, 내가 나쁜 거 같은데. 거품이 잘 안 내줬잖아. 후후, 물을 넣어볼게요. 그냥 물이 나올 거예요. 자, 위에서 물이 주르르르르르 이렇게 나옵니다. 부메랑이라고 한 것 같아. 활활 드는데. 부메랑!
새로운 세계가 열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뭐가 다른지 보여줄게. 날 따라 follow up. 소리 높여 하나가 돼. We make you 활활활. 우린 좀 young and wild. 태어날 때부터 치열하게
풍이 된다 한번 하기. 오, 조금 나아졌어. 오, 완전 좋아. 이거 말고 다른 거 만질래. 양이 더 많아졌네. 양이 더 푸짐해졌어. 어떡해. 안 다쳐. 안 돼. 이거 다른 액괴하고 섞어야겠다. 섞어야겠다. 안 돼. 어느 정도 이렇게. 아, 계속 부메랑이라는 것 같아. 어떡해. 내가 부메랑 들었나 봐. <laughs> 내가 부메랑 들었나? 아닌데. 나야나 갖고 싶어. 교차 편집 들을게.
당신의 라떼는 진짜인가? 직접 갈아 넣은 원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우유 거품, 꽉 차오르는 부드러움까지.
이게 진짜 라떼지.
여러분, 아무도 안 들어와서 실시간을 끌게요.